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 여의도에 갔을 때를 잊을 수 없습니다. 교회가 곧 이사를 한다고 해서 찾은 여의도는 그야말로 황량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여의도로 들어가는 버스도 없어서 마포대교를 걸어서 여의도에 들어섰는데 보이는 것은 거대하고도 텅 빈 오일육 광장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쪽 멀리 시범 아파트가 몇 채 보일 뿐이고 교회가 있는 서쪽으로는 한참 짓고 있는 교회와 바로 옆에 순복음 아파트 한 채, 그리고 저 멀리 역시 짓고 있는 국회의사당뿐이었습니다. 지내는 사람도 한 명도 없었고 그 흔한 강아지 한 마리도 보이지 않는 적막강산이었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조금 걱정이 됐죠. 과연 이런 곳에 성도들이 올까? 난 어떻게 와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 정이 가지 않았죠. 그런데 그런 여의도에 대한 걱정을 싹 날려버린 사건이 바로 그해 여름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마침내 온갖 우여곡절 끝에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서대문에서 여의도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그해 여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시간을 맞춘 것도 아닌데 교회가 이전하던 그 시기에 여의도 광장에서 세계적인 부흥사인 빌리그래함 전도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 집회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열린 대규모 부흥 집회였습니다. 얼마나 큰 행사였는지 지방에서부터 사람들 몰려왔고 광장 곳곳에 텐트를 치고 숙식을 하면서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요의 각종 모임과 철야 예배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드렸습니다. 마침 방학이었기에 저는 친구들과 함께 매일 여의도에 왔습니다. 당시만 해도 통금이 있어서 밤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길을 다닐 수가 없었는데 그때 여의도는 통금도 없어서 밤새 친구들과 여의도 곳곳을 쏘다니기도 했습니다. 한참 예민했던 사춘기에 해방감을 느끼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진 엑스플로 대성회 때는 더 많은 사람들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매일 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두 집회를 치르면서 황량하다고 생각했던 여의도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가득한 땅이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교회의 폭발적인 부흥, 대한민국의 한격 높아진 국격의 배후에 이 두 집회가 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집회가 이스라엘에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리더가 된 사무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은 군사를 모으라는 것도 싸울 무기를 준비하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야훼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야훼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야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사무엘의 명령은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에 따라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미스바 집회야말로 이스라엘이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회개하고 기도하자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들을 치러온 블레셋 군대를 격파하고 빼앗겼던 땅도 다시 찾게 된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이 끝나고 이제 엔데믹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삼 년 만에 전 세계에서 사명을 감당하다 돌아온 선교사들의 선교대회가 열립니다. 저는 일상으로 돌아온 한국교회, 우리 소아교회 하나님의 부흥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부흥은, 회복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찢는 회개와 부흥에 대한 간절한 소원이 하나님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모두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라가 대한민국에 이 소아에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 항상 마음 깊이 새기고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저희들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